불, 불이, 불, 불이, 불, 불. 다녀오신다.
네, 다녀오세요.
그렇죠, 안 돼. 이놈들가.
<laughs> 뭐라고 이담아?
어떠디에, 어떠디, 이놈들가.
아저씨가 이놈한데?
응.
어떤 아저씨가 이놈한데?
응. 나옹이테, 나옹이 어떠디.
야옹이 아저씨가?
응.
야옹이 아저씨가 이담이 이놈 했어?
응.
그랬구나. 아파요.
제일 맞아요.
살살 해줬어요?
키키가 붙여줄게요.
스티커 붙여줄 거예요? 밴드 말고요? 셀프 주사 맞는 거예요?
So I'm really worried about this project. I'm worried about the risk. I really, really, it's, I showed you the steps you take to lock in $500. So similarly, if you're very pessimistic, right? If you're,
매워.
maybe Ryan's more pessimistic than maybe I'm optimistic or Ryan's pessimistic relative to me on our chances, but we'll see. And but you know, the thing is here is you can lose some ground.
이거는 안 매워.
Like whether you're optimistic or
이건 안 매워?
응.
pessimistic, it doesn't matter. The securities and lock in. You know, if there's two prices for the same thing, like anyone can take advantage. Full life, and then you have all of this, all your nights and weekends for a long time been dedicated to this. So I really admire you guys for sticking with it. And
이제 자두 그만 먹자.
yeah, right.
알겠지? 자두 그만 먹자.
Thank you very much, Professor, for this solution.
이거 이제 치울게.
Did I hear you say correctly that the homework assignment is due on Friday?
살살 먹어.
I'm not seeing any notes.
살살 먹을 거야? 맵잖아, 이담아.
Oh, no, it's the last one. If you wanted to turn it in late, you could
살살 먹어.
살살 먹어봐, 그러면.
turn it in late. So the.
And.
응? 누가 이렇게 우는 척을 하지? 응? <laughs> 응? 여기 간지럽지? 물 얼마나 잘 마시는지 보여주세요. 우와.
됐죠?
<laughs> 됐어?
응.
한 번 더 마셔볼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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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영차, 영차!
내가 있어.
할 수 있어? 우와, 이게 뭐야, 이담아?
가요 따라주세요.
오케이, 알겠어요.
가요야 빨리 나와. 온다.
영차, 영차! 우와. 하나, 이거 봐봐. 어떻게 하는 거야? 이담이 의사 선생님이 됐어요?
꾸꾸
어? <laughs>
꾸꾸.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이담아?
<laughs> 아, 그렇게, 아, 눈으로도 보시는 거예요? 아.
<laughs> 누가 잡으러 와?
잡 아빠가 잡. 아빠가 잡으러 온다. 아빠가 잡으러 온다. 어떡해.
우와! 아우!
돼요?
엄마가 그런데 귀여워요.
<laughs> 엄마 그랬는데 지워버렸어?
응.
노란색으로 지웠어?
응.
우와.
엄마가 그려버렸어. 엄마가 그려버렸어. 엄마 이거 봐요.
우와, 그게 뭐야?
응?
잘 봐. 이담이는 이렇게 잘 먹는다. 아. 아.
에.
어, 예뻐라. 어, 잘 먹네. 어, <laughs> 먹었어, 먹었어.
어, 꼭꼭?
꼭꼭꼭꼭.
<laughs> 장난쳤어.
장난치지 마세요.
Please don't cry. Congrats, Kosumi! Oh, thank you, Eve. And the prince will be played by...
누가 줬어?
이거 이담이가 빵 구웠지?
누가 줬어?
이거? 이거 이제 오빠가.
응?
이제 오빠 고마워.
이제 오빠 고마워. 맛있다. 알려줬다. 알려줬다.
날 똑바로 서보세요.
아니야. 빨리 갔다 와.
응, 엄마 빨리 갔다 올게.
엄마, 빨리 갔다 와.
알겠어. 엄마 빨리 갔다 올게. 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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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물. <laughs> 맛있지? 이담아, 엄마 주사 맞아야 돼요?
응.
어? 머리에 맞아야 돼요? 아야. 아야. 아파요.
안 아파요.
<laughs> 아파요.
나 봐줄게요.
네.
아파요.
어디 아파? 어디가 아파? 왜 아프지? 우와. 맛있어? 네, 맛있어? 우와. <laughs> 맛이 어때요? 오이?
엄마 뭐예요?
엄마 한 입 줄 거야?
응.
어?
따가워서.
어, 차가워서. 엄마 한 입 줄 거야?
엄마 따가워.
맛있다. 엄마 또 줄 거야? 만들고 있잖아, 엄마. 이다음 여기다 그림 그려달라니까? 그냥 그림 그려주세요. 여기는. 그냥 그림 열심히 그려. 여기도 그리고 여기도 그려야 돼. 알겠지?
귀여버렸다. 귀여버렸다. 귀여버렸다요.
잘했어요.
이담이 결혼 잘했어? 잘 살고 있어? 아빠랑 춤출까?
따가워. 따가워요.
<laughs> 미끄러워요. 아빠랑 잡아줄게.
이렇게 아직이요? 이렇게?
두근거리는 나의 심장 소리를 넌 모르겠지. 꿈에 넌 모를 거야. 내 사랑을 마음 열고 내 사랑 받아주면 난 좋을 텐데 네 마음 어떻게
해봐.
이게 무슨 표정이지, 이담이가?
수 있는지 말을 해줘.
해보세요.
탄!
꿈꾸는 사랑을 난 네가 원하는 걸 전부 해줄 거야. 너를 위해서 날 봐주면 좋을 텐데 예쁜 네 눈동자를 물끄러미 보고 싶어. 영원히 너밖에 없는.
옳지. 쪽 발도 보여주세요.
저기 하자마자.
이거 엄마 옥수수. 엄마도 옥수수.
이제는 꽃이야. 이제는 꽃이야.
엄마 또 먹으면 안 돼요?
응, 배탈이야.
<laughs> 엄마 하나 더 주세요.
엄마 배탈이에요.
하나만 더 먹으면 안 돼요?
배탈이라서 안 돼. 배탈이라서 안 돼요.
딱 하나만, 딱 하나만 더 먹을게요. 딱 하나만. 딱 하나. 아,
Twin trouble.
뿌이.
뿌이. 사진. 칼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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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어?
응. 밥도 칼각, 칼각.
응, 밥도 찰칵.
손가락 칼각.
아, 슈. 왜 안 와? 이담이 오늘 오랜만에 어린이집 가는 소감이 어때? <laughs> 예뻐요?